아, 숨은 매력 포인트? 저는 너무 다 공개를 해버렸는데. 네, 안녕하세요. 얼루어 구독자 여러분들, NCT 드림의 재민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에스크 얼루어를 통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받아봤는데요. 어떤 질문들이 있을지 벌써 보이긴 하지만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제가 열심히 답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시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저는 첫 번째가 행복, 두 번째가 아, 가족? 아니다, 첫 번째가 가족인가? 뭐 공동 일 등이긴 한데, 그 다음에 하나 더는 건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건강하지 못하면은 정말 뭐 일이든 여행이든 휴식이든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을 가장 아끼는 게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두 번째, 애교짤 업데이트 해주세요. 애교짤. 요새 그런 뭐 유행하는 짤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의 애교짤 업데이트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 아궁빵도 했었고, 고양이도 했었고, 토끼도 했었고, 뭐가 있을까요? 이 손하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시죠. 방금 하셨을 거예요. 난 봤어요. 운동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정말 하기 싫은 날에는 어떤 생각을 하면 운동하라고 하나요? 하기 싫다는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하고 합니다. 정말 하기가 싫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보실 때는 뭔가 아, 재민이 운동을 정말 사랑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힘들어요, 여러분들. 하기 싫은 날 많아요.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하기 싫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운동을 하기 전에는 그 운동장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하기 싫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지만 이 운동을 딱 끝낸 후에는 아, 정말 오늘 하루를 열심히 잘 살았구나 라는 성취감이 있어서 항상 그렇게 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성취감이 정말 좋거든요. 물론 하고 나선 정말 힘들긴 하지만 저의 건강과 그 다음에 저 앞으로 막 콘서트 같은 거 할 때도 운동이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체력적으로나 힘적으로나. 여러분들이 한 번씩 어! 재민이 팔에 뭐 수박이 달렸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카메라로 찍어서 그냥 크게 나오는 것 뿐입니다. 전 아직 얄쌍합니다. 슬림해요. 여러분들 그냥 들어가시기만 하면 돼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Wake up. Go to the gym! 그 뭔지 아시죠? 그 인스타 짤 중에 그 물 뱉으면서 하는 거 있거든요. 핸드폰을 보는 것도 재밌고 릴스를 보는 것도 재밌고 뭐 유튜브를 보는 것도 다 재밌겠지만 한 시간만 투자하세요. 하루에 딱 한 시간만. 그럼 여러분의 몸이 정말 건강해집니다. 화이팅!
아, 조금 스포를 하자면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외장하드가 두 개인데 외장하드 하나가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에 빈 공간이 많아가지고 약간 비상이 걸렸는데요. 매니저 누나가 상당히 잘 도와주시고 계시니까 그 빈 공간을 최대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까워가지고 제가 그 복구하는 데다가도 맡겼는데 도저히 안 된대요. 그래서 너무 아쉽지만, 아 진짜 그거 너무 아쉽네. 그거 막 사 년 전 사진도 있고 막 사, 와 너무 아깝네요. 그래도 제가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근데 이게 스포를 하자면 생각보다 제 사진이 많대요, 여러분들. 어, 최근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영상은 시즈니 여러분들이 드디어 얼굴 공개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왜 그렇게 이쁘고 잘생긴 얼굴들을 맨날 감추고 손톱만 네일만 이쁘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음성 변조해가지고 막 이런 걸 하냐 했더니 이제 그래도 썸네일은 얼굴이 공개되는데 또 들어가 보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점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은 되게 귀엽다. 그래서 뭔가 이제 제가 본다고 하니까 그런 기록들을 더 많이 남겨주시는 것 같아요. 아이 컨택 해주세요. 사 년 전 얼루어의 영상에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아이 컨택 업데이트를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감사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칭찬은 그건 것 같아요. 재민이 오늘 뭐 춤 너무 잘 춘다, 아니면 뭐 너무 잘생겼다, 오늘 뭐 퍼포먼스 짱이었다, 칭찬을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 와, 오늘 의상 너무 예쁘다, 머리 너무 예쁘다, 재민 어떻게 그렇게 잘생겼니, 이런 시즈니 여러분들의 주접이 저를 정말 약간 힘이 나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요즘 저의 매력은 한 번씩 나오는 미친 텐션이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번씩 제가 좀 많이 힘이 들거나 아니면 많이 힘이 있을 때 나오는 그런 약간 미친 텐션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래서 그게 아마 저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껏 말하지 못한 티엠아이, 티엠아이 얼루어니까 밝혀본다. 이 얼루어 화보를 찍기 위해서 제모를 했습니다. 왜요? 아, 여러분들 관리예요, 관리. 레이저 제모는 관리예요. 그 다음에 저는 털을 좀 원체 좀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레이저 하는 게 전 좋아요. 요즘 제일 자주 듣는 노래. 자주 듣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요즘 그거 들어요. 유리분의 레오라는 노래가 있는데 나마에 와레오 나마에 온대요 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가 강아지, 우리 왕짱 강아지랑 처음에 데리고 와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의 그 일화를 뮤직비디오로 그려놓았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뮤직비디오랑 같이 보시면은 전 되게 슬프게 봤던 그렇습니다. 그리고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 잠은 잘 자는지. 밥은 여러분들 너무 잘 먹죠. 햇반에 닭가슴살 얼마나 맛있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은 여러분들 너무 잘 자요. 요즘 또 비활동기잖아요. 어우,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비활동기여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은 컨텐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터뷰를 보고 있는 시즈니에게 지금 묻고 싶은 것이 있다면, 아프지는 않은지, 밥은 잘 챙겨 먹었는지, 잠은 잘 자는지, 재민이가 얼마나 이쁜지, 이 얼루어 컨텐츠를 몇 번을 돌려볼 것인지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꼭 이루고 싶은 목표나 계획 있죠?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뭔가 저희 아이디어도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저희 칠드림 멤버들도 정말 많이 뭐랄까 지금 되게 불이 붙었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찍고 싶은 것도 많고 해가지고 정말 오래 준비한 기간만큼 많은 컨텐츠들과 정말 다양한 뮤비라든지 아니면 뭐 곡이라든지 이런 걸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안에 이걸 꼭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에스엠 화이팅! 네, 에스엠 화이팅! 와! 오늘 에스크 얼루어를 통해 질문에 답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마하! 지금 당장 밥을 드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엔씨티 드림의 재민이었고요. 여러분들 부디 재밌게 보셨다면 얼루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꾹! 안녕! 안녕! 바이!